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이 임하는 시간, The Power of Prayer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우리의 말에는 덕분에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도 부모님 덕분에, 선생님 덕분에, 친구들 덕분에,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들을 하고 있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그 누구에게보다도 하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성령님 덕분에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라고 고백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우리 GOODTV 능력의 기도 스튜디오가 아닌 어, 이곳에 왔는데요. 여기는 어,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대표이시며 부천 기쁨의 일을 담임하시는 사무엘 캠프, 다니엘 캠프, 또 치유성회로 다양한 목회를 하고 계시는 우리 이종선 목사님 기쁨의 교회입니다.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성회와 여러 가지 어, 복음 전파하시느라고 바쁘셔서 저희가 직접 달려와서 목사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우리 목사님 만나실 때 큰 은혜가 임하실 줄 믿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목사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목사님 바쁘신 사역 중에 평안하셨습니까?
예, 예.
어.
아, 이렇게 기쁨의 교회까지 예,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한편으로는 송구스럽기까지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목사님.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우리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우리 능력 기도에 우리 성도들의 신앙과 기도 생활에 도움되는 말씀을 계속적으로 시리즈로 해주시고 계시는데 오늘도 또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예, 예,
목사님. 어떤 말씀일지 기대하는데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할렐루야. 어, 전국에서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GOODTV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월 첫 번째 주 월요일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는 이종선 목사입니다. 지난 방송에서는 어, 우리가 기도 응답을 잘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을 때 기도 응답을 더 잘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적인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목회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네. 네네.
어, 목회 초기에 저희 교회 성도님 중에 아기를 낳지 못하는 성도님이 있었어요.
네.
결혼한 지 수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기를 낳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어, 우리 성도님이 아기를 갖게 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가 함께 합심해서 그 성도님과 함께 아기를 낳기 위한 기도에 들어갔는데, 어, 사십 일 특별기도에 들어갔는데 기도를 시작한 지 한 이십 일 정도 되었을 때에 어, 기도하고 있었는데 성령님의 임재가 제 안에 이루어지면서 성령님이 특별히 말씀을 주셨어요. 어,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어, 그 성도로 하여금 꽃꽂이를 하게 해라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네. 아, 네.
어, 그래서 제가 그 음성을 들을 때, 아, 이 꽃꽂이를 하면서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하시는구나. 그럴 때 아기를 주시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그 성도님을 불러가지고 그런 음, 음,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꽃꽂이를 하라고 했는데 그 성도님이 기쁜 마음으로 순종을 했어요.
네.
그리고 꽃꽂이를 하면서 함께 계속해서 기도를 했는데 한 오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기쁜 소식이 들린 것입니다.
아기가 임신했다는.
예, 예, 아기를 갖게 된 거예요.
네, 할렐루야. 네네.
음, 바로 어, 이와 같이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뭔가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아멘.
마치 에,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에, 모세가 마라의 쓴물을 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바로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고 그 기도에 응답하시기 위해서 어, 모세에게 에, 한 나무를 지시하시면서 그 나무를 우물에 집어넣으라고 하셨거든요. 그 음성을 듣고 순종했을 때 기도 응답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아멘.
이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뭔가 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뭔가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네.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또 어, 제 기도 사역 속에 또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어, 저희 교회 청년 중에 이제 대학 진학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청년이 있었어요.
네.
제, 저희들 그때 네 명이 우리 청년들이 그 입시생으로서 이제 학교에 다 대학에 원서를 넣고 계속 교회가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청년 중에 하나가 다니엘 캠프에서 워십으로, 찬양팀 워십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어요.
네. 네네.
그때 그 다니엘 캠프에서 그 청년이 워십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을 때 그 청년을 제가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청년을 바라보고 있는데 갑자기 성령님의 임재가 이루어지면서 성령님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저 아이는 나를 위해서 춤추는 아이다.
네.
저 아이가 나를 위해 춤출 때 내가 저 아이를 축복할 거다.
아멘.
그런데 저 아이가 지금 지원한 학과가 있는데 그 학과에 대해서는 내가 재능을 주지 않았다. 내가 저 아이에게 재능을 준 것은 춤과 예술에 대한 재능이다. 어, 나는 저 아이가 나를 위해 춤추길 바라고 나를 위해 춤출 때 나는 저 아이를 세계적으로 축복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네네, 네.
그 음성을 들을 때 제 느낌에, 아, 제가 이번에 지원한 학과가 어, 합격하지 못하고 떨어질 것 같구나 하는 그런 그 느낌이 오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그 캠프 중에 말씀을 제가 이제 전하는 시간이 되었을 때, 찬양 끝나고 말씀 전하는 시간이 되었을 때 그 아이를 앞으로 나오게 하고, 그리고 이제 학생 청년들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그 청년에게, 에게, 청년에 대해서 주님이 제게 한 그 말씀을 공개적으로 제가 예언을 했어요.
네, 네네.
어, 그러면서 그 청년에게 어, 네가 이번에 지원한 학과가 다 떨어질 것 같다.
음.
떨어지더라도 어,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에게 준 것은 네가 지금 지원한 학과가 아니고 어, 춤과 예술에 대한 재능이고, 네가 하나님을 위해 춤출 때 하나님이 너를 위해 축복하시고 또 세계적으로 쓸 거라고 하니까 춤과 예술 쪽으로 방향을 잡아봐라.
네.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어, 캠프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청년이 에, 저에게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 청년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에, 지원한 학과가 경영학과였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경영학과를 지원해놓고 지금까지 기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기도를 하고 있었었는데, 예, 그 나중에 어떻게 됐냐, 결과가 그 경영학과 가군, 나군, 타군 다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다 떨어졌어요.
네.
예? 그런데 그 청년이 제가 전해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 이 춤과 예술에 대한 학과가 혹시 있는가 인터넷을 찾아본 거예요.
네.
근데 예, 그 가군, 나군, 타군 아직 합격 발표가 나기 전이었는데요. 그 찾아볼 때 그 나사렛 대학교, 나사렛 대학교의 음악 목회학과가 있고, 그 음악 목회학과 안에 이제 그 worship 전공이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 worship 전공의 추가 모집 광고가 인터넷에 떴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 학생이 그냥 제가 이제 전한 말씀이 있으니까 어, 예, 담임 목사가 한 말이니까 믿음을 갖고 지원을 했던 거예요.
지원을 네. 네.
그러나 이제 본인은 경영학과를 원했기 때문에 계속 가군, 나군, 다군 그 합격 결과를 음, 기도하면서 기다렸는데 결국에는 다 떨어졌고, 그런데 놀랍게도 어, 그 나사렛대학교 그 음악목회학과 worship 전공의 추가 모집에 합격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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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합격 통보를 받은 것입니다.
네. 네네.
그러더니 정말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육 개월 만에 미국에 가서 공연하게 됐고, 그리고 어, 세계 곳곳에 가서 어, 춤을 추며 어, 그 공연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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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음, 이제 그런 이런 경우를 보더라도 어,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그대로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바꿔주셔서, 어, 바꿔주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실 텐데, 문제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성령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계속 자기가 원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응답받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어, 기도의 응답을 잘 받으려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해야 되고, 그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그래서 잘못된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로 바꿀 수가 있게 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기도할 때 응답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이제 기도할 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기 위해서 뭔가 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이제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할 때 또 역사가 일어나고요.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 응답을 잘 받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기도 응답을 잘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기도 응답을 잘 받기 위해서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는 능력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는 이 영적인 능력을 꼭 이루어내시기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이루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런 은혜를 사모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사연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첫 번째 기도사연은 카카오톡 아이디 이수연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수연 청년입니다. 얼마 전에 교통사고가 나서 입원 중입니다. 차는 문이 떨어질 정도로 위험하였지만 다행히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외관상은 크게 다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후유증으로 고생 중에 있으며 합의와 치료 문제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치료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러한 사연이에요, 목사님. 뭐 차에 문이 떨어질 정도니까 대형 사고인 것 같은데 그래도 몸이 다치지 않았다는 것을 볼 때 감사하네요.
예. 예. 예.
귀한 위로와 권면을 부탁드립니다.
예. 어, 우리 이수연 청년이 어, 교통사고와 그 교통사고로 인한 후유증, 어, 그리고 어, 교통사고 보상 처리 문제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기도 요청을 했는데요. 저는 우리 이수연 청년이 이 모든 문제를 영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어, 영적으로 보게 되면 어, 이 교통사고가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고 그 교통사고 속에 사단이 역사했을 수 있어요.
어, 제가 우리 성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있고, 또 다니엘 캠프를 통해서 학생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있고, 사무엘 캠프를 통해서 어린아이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있는데, 그때 기도할 때 이제 악한 영들이 에, 기도받는 분의 입을 통해서 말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네.
그때 말할 때 악한 영들이 많은 경우 막 죽이겠다고 하고 죽이려고 했다고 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죽이려고 했냐 하면 교통사고로 죽이려고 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어, 어, 이런 경우들이 있듯이 우리 그런 영적인 실제 제가 체험한 것을 통해서 또 성경을 근거로 해서 보게 되면 우리 이수연 청년의 교통사고 속에도 사단이 역사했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런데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죠.
아멘.
실질적으로 그 악한 영들을 취조할 때 교통사고로 죽이려고 했다 그랬을 때 왜 못 죽였냐라고 물어보면 어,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죽이지 못했다. 또는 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이 많아서 죽이지 못했다.
네. 네.
어, 어, 이런 말들을 막 귀신이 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우리 이수연 청년이 이렇게 교통사고를 당하는 과정 속에 사단이 역사했을 수 있고, 그러한 사단의 역사 속에서도 크게 다치지 않은 것은 어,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이다.
아멘.
아마도 우리 이수연 청년을 위해서 누군가 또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아멘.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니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했으면 좋겠고요.
아멘.
또 말씀도 범사에 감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후유증이 좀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기쁜 마음으로 응답을 하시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스트레스, 원망, 불평, 이것은 그 사단이 계속해서 우리 이수연 청년을 붙잡으려고 역사하는 것이니까 어, 그런 사단의 교통사고로 영향받은 것만도 억울한데 그 뒤에 또 불평으로 또 스트레스로 막 짜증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사단이 더 기뻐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사단은 죽이려고 했는데 못 죽였고, 그래서 이어서 그런 스트레스로 또 후유증으로 역사를 해가지고 계속 붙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우리 이수연 청년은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어, 불평하게 하고 그 문제로 스트레스 받게 하려고 하는 악한 영을 대적하고 쫓아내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우리 이수연 청년이 기대했던 것보다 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 네, 목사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수연 청년뿐만 아니라 혹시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그런 원치 않게 교통사고가 있었다면 깨끗하게 치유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음, 음. 예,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이시연 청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이시연 청년이 교통사고를 당했고 그로 인해서 후유증이 있고 어, 그리고 또 어, 보상 처리 문제로 어, 또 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이시연 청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어, 영적으로 볼 때 사단이 교통사고로 우리 이시연 청년을 죽이려고 하고 장애를 주려고 하고 역사를 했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켜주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 이시연 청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고 그 감사하는 마음 속에서 하나님께 그 후유증 분부를 놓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후유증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후유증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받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보상 처리 문제도 하나님 스트레스 받지 않게 하시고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수연 청년에게 주시옵소서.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하신 말씀대로 또 너희 모든 염려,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 보상 처리 관련된 모든 염려들, 모든 문제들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이수연 청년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 기도하오니 하나님 보상 처리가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우리 이수연 청년이 생각했던 것보다 보상 처리가 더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오히려 이수연 청년에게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고백했던 다윗과 같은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이수연 청년뿐만 아니라 교통사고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시청자님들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동일한 말씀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교통사고로 고통받는 우리 시청자들이 영적인 세계를 알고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마귀를 대적하고 교통사고 후에 계속 역사하려고 하는 그 마귀에 속지 않고 마귀를 대적하고 멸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말씀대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은혜 받는 우리 모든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아멘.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고맙습니다, 목사님.
예.
우리 수연자매 하나님께서 꼭 어, 좋은 일이 있도록 고쳐주시고 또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 능력의 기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부천 기쁨의 교회에 직접 와서 우리 이종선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전화로 하나님 앞에 기도 사연을 올리는 시간입니다. 전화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전화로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가요?
저는요, 경남 양산에 사는 이현수 집사입니다.
네, 연수 집사님.
네.
아유, 우리 집사님. 오늘 우리 집사님 기도를 위해서 정말 세계적인 목사님, 우리 부천 기쁨의교회 치유의 능력이 강력하신 우리 이종선 목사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인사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집사님.
할렐루야, 아멘.
예, 반갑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집사님, 음, 기도사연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예, 저희가 예, 우리가 허리가 너무 많이 아파서 우리가 좀 젊을 때 좀 한 이십 년간 넘어 목장일을 오랫동안 했어요.
네. 네네. 음. 네.
그래갖고 지금 이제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보니까 허리가 너무 우리 부부가 다 허리가 다 안 좋은 거라요.
네.
그래서 지금 치료 중인데 이 빨리 통증이 너무너무 심해서 제가 이 교회도 지금 제대로 못 가거든요.
네. 음.
치료하고 오면 너무너무 아파서 육 개월간 치료를 하는 중인데 지금 이제 사 개월째 들어갔는데 다른 분들은 이 치료를 하니까 한 사 개월째 하니까 좀 많이 차도가 나고 많이 좋아지더랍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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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아직까지 너무너무 많이 아파서 완전 꼬리뼈 이쪽으로 다 벌어지는 것 같는 게 이래서 버려 나가지도 못하고 입이 딱딱 벌어져가 뭐 이런 뭐 버스를 타도 흔들리면은 막 즐겁을 하겠어요.
음. 네. 아유. 아유, 세상에. 음.
너무 아파서.
통증 때문에.
예, 집사님, 어, 오랫동안 일한 관계로 어, 허리 쪽에 문제가 생겨서 예배도 잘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네. 네. 예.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저도 지금 기도할 거고요.
아멘. 네.
예, 계속해서 하나님께 치유를 위한 기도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아멘.
어, 예, 어, 특별히 그 육체의 치유도 중요하지만 보니까 따님들이 예, 안타깝게도 이단에 속한 교회에 다니고 있네요.
예. 예.
영적으로 보게 되면 어, 우리 예, 그 집사님의 이제 허리 아픈 거 그 치유도 중요하지만 따님을 위한 기도가 더 급하고 더 어, 중요하게 느껴지네요.
네. 목사님, 그래도 기도하는 것도 지금 건강치 않으면 제가 예, 엎드리고 하지를 못해.
어,
기도도 안 되고.
음.
너무너무 아프니까 예, 통증이 심하니까 정신이 다 빼앗기니까.
어, 어,
척추 전방 전이증이래요. 그리고
음.
어,
요추부 척추 협착증 되게 심해가지고 지금.
음.
그 우리 집사님이 이제 일대 당대 신앙인가 보죠?
예, 당대입니다.
어, 그 위에 우리 집사님 부모 쪽 또 남편 쪽 부모 쪽은 어떤 종교라든지 어떠한 뭐 제사, 우상숭배 어떤 것이 있었어요?
아, 힘들어요. 아, 예. 아, 우리는 불교를 믿었어요. 양쪽 집안이 다.
에, 그렇군요.
네, 그런데 저희 남편, 네.
어, 그럴 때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어, 일단 불교 쪽에서 이렇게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 불교의 영들이 어, 계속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자녀들 속에 역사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교회 떠나고 다른 곳에 잘못된 곳에 가도록. 어, 그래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그 예수님 믿기 전에 하나님 말고 다른 신, 불교신을 섬겼던 것을 회개하면서 어, 그리고 부모와 선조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우상을 섬겼던 줄을 회개하면서요. 그 영들이 내게도 역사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자녀들 속에 역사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안에서 어, 이 오랜 일들 속에 틈타고 들어와서 허리를 아프게 해가지고 하나님께 나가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영은 떠나가라. 또 우리 자녀들 속에 들어가서 어, 바른 신앙이 아닌 잘못된 교회로 빠지게 만든 악한 영들은 떠나가라. 이렇게 기도하시면 좀 더 어, 응답이 빠르게 될 겁니다.
아멘, 아멘.
예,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고요. 그럼 한번 제가 기도할 테니까 함께 기도하시고요. 이렇게 제가 기도하는 걸 잘 들으시고 앞으로 제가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네, 집사님 아픈 곳에 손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집사님 기도하겠습니다.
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양산에 우리 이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이 집사님이 오랫동안 이십여 년 그 힘든 일 때문에 이제는 허리에 문제가 생겨서 어, 정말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고 싶어도 갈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또 어, 그 허리의 통증 때문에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렇게 힘든 상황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예수님이 이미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질고를 대신 받으시고 우리에게 나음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집사님을 위해서도 우리 예수님이 이 질병, 아픔, 고통을 대신 받으시고 우리 집사님에게도 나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우리 집사님에게 있는 이 허리의 모든 협착증과 허리의 모든 문제들, 이 질병들, 이 통증들을 예수님이 십자가로 옮겨놓습니다.
아버지,
처리하여 주시고 십자가를 통해 주시는 나음을 받습니다.
아버지, 아멘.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러한 질병과 또 고통 속에 역사하고 있는 악한 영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주님,
우리 집사님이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우상을 섬겨, 섬겼는데, 특별히 불교를 섬겼는데 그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부모와 선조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우상을 섬기고 불교를 섬겼는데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그 영들이 우리 집사님에게 계속 역사하면서 허리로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줘서 질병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악한 영들을 예수님으로 대적합니다. 멸하시고 쫓아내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집사님 안에서 허리에 문제를 일으키고 고통을 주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만드는, 기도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허리에 붙어있는 더러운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불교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우상숭배의 영들은 떠나갈지어다.
아멘,
그리고 몸은 치료되고 회복될지어다.
아멘.
하나님, 그리고 더 간절히 기도할 것은 자녀들이 하나님 바른 신앙을 갖지 못하고 잘못된 신앙, 잘못된 교회, 이단에 속한 교회에 이렇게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님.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집사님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집안에서 혈통을 따라 내려온 이 악한 영들, 이 특별히 불교의 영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다른 것 잘못된 믿음을 갖게 만드는 줄로 생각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두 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또 믿음 없는 셋째 딸에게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바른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딸이 바른 교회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두 딸 속에 역사하고 있는 더러운 이단의 영들을 예수님으로 대적합니다. 멸하시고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멘.
집안에서 혈통을 따라 내려온 우상숭배 영들, 그래서 이단에 속하게 만든 악한 영들을 예수님으로 대적합니다. 멸하시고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멘.
불교형 우상숭배영과 더불어 이단에 속한 이단의 영들 예수님의 아느니 사랑하는 딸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집사님에게 딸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집사님에게 딸들에게 떠나갈지어다.
아멘.
하나님 악한 영들 멸하시고 하나님께 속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엄마가 믿고 아빠가 믿고 있는 바른 신앙 속으로 하나님의 이 은혜 있는 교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유, 목사님 수고하셨습니다.
아멘.
예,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집사님 승리하세요.
네, 승리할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오늘도 또 뜨겁게 기도하다 보니까 마쳐야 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목사님.
예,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네, 아쉽지만 목사님 마지막으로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어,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고 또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은 성경적으로 알고 있고 믿고 있는데 그것을 실질적으로 경험하고 누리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제게 그런 은혜를 주셨고 또 어, 많은 분들을 가르치게까지 하셨습니다. 어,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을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능력의 기도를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님께서 꼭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는 성령님과 교통하는 신앙으로 들어가시길 바라고요. 이를 위해서 혹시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가 인도하는 성회에도 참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성회는 일 년에 제가 세 번만 하게 되는데 마침 오월 세 번째 주, 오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일박 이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언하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가르치는 성회를 하거든요. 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고 있고요. 그래서 혹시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는 분들은 제가 인도하시는 성회에 참석하셔도 좋습니다.
아, 그러나 제가 인도하신 성회에 오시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꼭 도움을 받으셔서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고 성령과 교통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시는 우리 시청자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저희 능력의 기도는 GOODTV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은 스튜디오가 아닌 여기 부천 기쁨의 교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오늘 모신 목사님은 우리 기쁨의 교회에 담임하시는 그리스도 군대 세계선교회 대표이신 이종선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올려드린 모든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부천 기쁨의 교회는 매월 첫째 주일 지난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목요일 오후까지 전국에 계시는 목회자 성도를 모시고 또 전 세계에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모시고 치유성회로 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하시고 참석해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